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십니까. 저 김국진입니다. 자, 여러분, 응? 주식은 정말 어렵습니다. 개미는 무조건 잃게 돼 있습니다. 왜? 시간 조정, 가격 조정, 멘탈 흔들림, 응? 멘탈이 안 되죠. 심리가 안 됩니다. 미련 때문에, 조금 더 먹으려고 탐욕과 욕심 때문에 안 됩니다. 그리고 남은 이기기는 쉬워요. 적을 이기기는 쉽습니다. 적이 뚜렷하면 이기기 쉽습니다. 그렇지만 나 자신하고 싸워서 이긴다는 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죠. 그게 왜 어렵냐? 심리, 욕심 때문에 어렵습니다. 인간의 마음, 이거 극복하기 어렵습니다. 여러분들이 마인드를 장착해야 됩니다. 마인드를. 자, 이 종목은 부국철강입니다. 부국철강. 여러분은 제가 여기 이거 엄청나게 높지요. 여기 쫓아가라는 얘기 아닙니다. 잘 차트를 보시고 여러분이 정말 이 자리면은 눌림도 좋고 지지도 나왔고 뭐 정말 차트가 정말 우상향이고 추세가 살아있고 뭐 그러면 여러분이 한번 판단해서 사보시라, 이런 뜻입니다. 자, 전고점, 이거 세력이 의도적으로 만든 캔들이고, 응? 얼마나 차트가 좋습니까? 그러고 한 두 달 쉬었습니다. 두 달. 자, 주식은 한없이 쫙 가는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단기에 사서 먹었으면 고점 매도입니다. 응? 부국철강. 두 번째 종목은 마이크로컨텍솔입니다. 마이크로컨텍솔. 여러분, 마이크로컨텍솔 끝내줍니다. 이 차트가 기가 막혀요. 여러분, 여기 천안입니다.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잠깐 손님이 와서 가봐야 되겠습니다.